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소득 기준에 상관없이 한 끼 식사를 제공하는 마포구 효도밥상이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지역 내 일곱 개 급식기관에서 백육십 명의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시범 운영을 시작한 건데요. 천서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마포 노인종합복지관에 있는 식당입니다. 삼삼오오 모여 앉은 어르신들 앞에 한 끼 식사가 놓입니다. 갓 지어낸 밥과 미역국, 갈비찜에 잡채, 그리고 샐러드와 디저트 음료까지 마포구가 준비한 효도밥상입니다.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하고 집에서도 그냥 들떠가지고 어떻게 가서 어떻게 가서 먹을까 하고 그냥 걱정스러웠었어. 너무 잘해주시고.
마포구 효도밥상이 시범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마포 노인종합복지관을 비롯해 아현노인복지센터, 아현실버복지관과 마포아트센터 등 일곱 개 기관에서 일제히 급식이 시작된 것입니다. 시범운영 대상자는 백육십 명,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독거 어르신부터 식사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대상 어르신들은 지정된 급식기관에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주일에 여섯 번 급식을 제공받게 됩니다.
이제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식사 문제는 우리 사회적 책임이 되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예산만으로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주민들이 참여하면 그 뜻이 더욱 좋을 것이라는 생각으로 주민 참여형 효도밥상을 차리게 된 것입니다.
마포에서 충효가 이루어집니다. 효도 밥상입니다. 이것은 세계적인 브랜드가 될 수 있습니다. 마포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전국으로 퍼져나갈 것을 확신합니다.
마포구 효도밥상은 주민들이 참여해 지역 내 어르신들에게 한 끼 식사를 제공하는 형태로 설계됐습니다. 마포구 예산을 비롯해 마포복지재단을 통해 후원받은 후원금으로 사업비가 충당되는 것입니다. 현재까지 모인 모금액은 이억 오천만 원에 이릅니다.
맛있고 맛도 있고, 예, 집에서 먹는 거 안 갖고 여럿이 먹으니까 맛도 있고 정말 잘했다 생각합니다.
한편 마포구는 전국 최초로 시행되는 효도밥상이 연착륙할 수 있도록 국민 대상 일 인 일 구좌 갖기 운동을 전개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천서연입니다.